요즘 인터넷으로 옷 사려고 보면 대부분 이십 대 모델이 입고 있어서 좀 고민되시죠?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우리 시니어가 입어도 잘 어울리는 제품만 쏙쏙 찾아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노르딕 패턴 니트 가디건을 소개할게요. 이 가디건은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모든 연령대에 잘 어울리는 만능 아이템이에요. 겨울에 코트나 패딩 점퍼와 레이어드에도 완벽하게 스타일링이 되죠. 게다가 그레이와 베이지 두 가지 색상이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왼쪽은 그레이 색상으로 시크하게, 오른쪽은 베이지로 부드럽게 코디했어요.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세대를 초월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플리츠 스커트와 부츠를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우아한 겨울룩 완성! 이 가디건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는 버튼 and 노르딕 패턴이에요. wooden 버튼이 포인트로 들어가고 노르딕 스타일의 귀여운 패턴이 빈티지한 분위기를 줘요. 빈티지한 무드 조성과 컬러감 있는 패턴이 포인트가 되어 데일리 룩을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자, 그레이 색상의 전체 모습을 보세요. 모헤어 혼방 소재로 포근함이 느껴지죠? 넥의 카라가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이에요. 이 디자인 덕분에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누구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상단 디테일을 가까이서 보면 노르딕 패턴의 세밀한 짜임이 돋보여요. 파란색과 흰색의 그라디언트가 겨울 분위기를 더해주죠. 버튼은 나무 소재로 내추럴한 터치. 하단 부분은 ribbed hem으로 마무리되어 안정감 있게 핏을 잡아줘요. 이 디테일이 스커트나 팬츠와 매치할 때 균형을 맞춰줍니다. 겨울 스타일링 팁! 그레이는 네이비 코트 안에 입으면 세련되게, 베이지는 크림 패딩 점퍼와 함께하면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해요. 레이어드에도 부피감 없이 슬림하게 어울리니 추운 날씨에 딱이에요. 이제 베이지 색상을 소개할게요. 부드러운 크림톤으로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해요. 그레이와 달리 더 밝아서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죠. 두 가지 색상 중 어떤 게 더 끌리시나요? 소매 시보리 디테일이 돋보이는 부분이에요. 소매 끝이 ribbed로 마감되어 바람을 막아주고 노르딕 패턴이 소매까지 이어져 전체적인 통일감이 있어요. 뒷모습도 깔끔해요. 패턴이 균형 있게 배치되어 뒤태도 예뻐요. 패턴을 더 자세히 보면 별과 산 모양의 노르딕 모티브가 귀엽죠? 이 디테일이 가디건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포근한 니트 텍스처가 핵심. 울 혼방으로 부드럽고 따뜻해요. 터치감이 좋아서 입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노르딕 패턴 니트 가디건 어떠세요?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세대를 아우르고 겨울 코트나 패딩과 매치하기 딱! 그레이와 베이지 두 색상으로 준비했어요. 패션에 나이는 없어요. 대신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두루 입을 수 있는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선택하세요. 코디한 제품 구매 정보는 상세 보기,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가지고 있는 옷을 새 옷처럼 입으세요. 실버 옷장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